안녕하세요. 로버트쌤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 무엇으로 만들어지다 라는 표현을 알아볼 건데 of를 쓰는 경우도 있고 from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out of도 있고 그 다음에 with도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를 어떨 때 쓰는지를 알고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차이점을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 be made of입니다. 이거 우리 어, 학교 다닐 때 배웠죠. 얘는 물리적 변화라고 매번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학교에서는 요 두 가지만 가르쳐요. 그죠? 자, 물리적 변화. 물리적 변화라는 건 뭐예요? 기본 재료나 성질을 나타낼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재료가 여전히 눈에 보이고 그 성질을 유지하고 있을 때 딱 봐도 이건 나무로 만들어진 거야. 그럼 얘는 나무예요. 목재를 가지고 만든 거예요. 이런 얘기입니다. 형태가 변하지 않는 경우. 그래서 the table is made of wood 이렇게 나왔어요. 그 탁자는 만들어져 있대요. 목재로 만든 거예요. 어, 재료가 눈에 보이는 겁니다. 형태 변화가 없어요. 목재가 어, 사그라들어서 아니면 뭐 불에 활활 타서 뭐 이런 느낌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e eraser is made of rubber. Rubber, 고무죠. 고무. 그 다음에 어, 지우개예요. 그 지우개는 고무로 만들어져 있다. 딱 봐도 만져보면 촉감이라든가 이런 게 고무예요. 어, 이렇게 형태 변화가 없을 때, 재료의 형태 변화가 없을 때, 그때는 우리가 be made of를 쓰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This box is made of cardboard 라고 나와 있어요. This box, 이 상자는요, 뭐로 만들어져 있어요? 딱 재료가 종이에요. 근데 두꺼운 종이, 마분지라고 하죠. 마분지. 음, 두꺼운 종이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두꺼운 종이에요. 딱 봐, 만져봐도. 그쵸? 택배 박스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 재료의 형태 변화가 없을 때 그때는 우리가 of를 쓰면 된다. 오케이. 그리고 of가 아니라 of, of, 어 발음에 가까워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be made from이에요. Be made from은 우리가 뭐라고 배웠을까요? 자, 화학적 변화라고 얘기하죠. 이건 뭐예요? 재료의 성질이 변화한 거예요. 보면 원재료가 변형이 되어서 새로운 형태가 되었을 때 라고 얘기하고 있죠. 다음, 원재료의 원래 형태를 더 이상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변했을 때, 이때 매번 나오는 예문들이 있어요. 첫 번째, paper is made from trees.
나무 잘라서 어떻게 해요? 얇게 얇게 슬라이스 하죠. 그 다음에 압착을 시키죠. 롤러 사이에다가 압착을 시켜서 프레스 해갖고 어, press rolling 어, 그렇게 해갖고 쭉 밀어보내서 최대한 얇게 만들 때 우리는 종이가 만들어졌다 그러죠. 그럼 그때는 이미 나무의 형질은 사라진 거예요. 이런 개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와인. 이거 진짜 지긋지긋하게 봤을 거예요. 와인은 뭐로 만들어졌어요? 포도, 어, 맨발로 포도 밟아서 어, 알갱이 형태였던 게 액체로 변했잖아요. 어, 딱 보면 이거 포도로 만들어진 건지 뭘로 만들어진 건지 모르잖아요. 얘 포도로 만들었어? 어, 모르는 거예요. 액체로 변했으니까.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재료의 형태가 변했을 때 그때 우리는 from을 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out of가 나왔어요. out of, 지난번에 제가 지문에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 단어인데요. 자, 무엇 무엇을 가지고 라는 말은 자, 얘는 out이 들어갔을 뿐인 거예요, 여기. be made of하고 똑같아요. 하지만 차이점이 크게 한 가지 나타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더 구체적이거나 창의적인 변형이에요. 자, 요거 요거. 얘가 포인트입니다. 창의적인 변형이에요. 원래 얘는 물건으로 만들어져 있던 거예요. 근데 얘의 쓸모가 이제 없어졌을 때 다른 식으로 더 좋은 걸로 얘를 재료로 삼아서 만드는 거예요. 그게 창의적이라는 것의 의미를 부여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 예문 보면 알아요. 그리고 또 예상치 못한 재료로 만들어졌을 때 이걸 그걸로 만들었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this house is made out of old shipping containers. 컨테이너, 그 컨테이너 박스 큰 거 있잖아요. 배에 싣고 가는 거. 자, shipping, 선적이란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집은요, 뭘로 만들어졌어요? 오래된 그런 선적 컨테이너 박스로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니, 집이 음, 나무집도 아니고 벽돌집도 아니고 콘크리트 집도 아니고 어휴, 컨테이너 집이에요. 음, 예상치 못했죠. 컨테이너 가지고 만들 거라고는. 그 다음에 또 원래 컨테이너 용도로 쓰던 물건이었어요. 근데 이제 얘를 뭐예요? remodel 한 거예요. 리모델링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좀 더 좀 성질이 좀 좋은 거, 어, 이거보다는 더 나은 걸로 사용되는 거죠. 하나 더. 그 다음에 the sculpture is made out of an old car and several frying pans 라고 나왔어요. 보세요. 이 조각상, 그 조각상은요. 그 조각상은 만들어졌대요. 근데 지금 and로 엮었죠.
오래된 차 하고 그리고 여러 개의 frying pans. 그쵸? 후라이팬이라고 우리 부르는 거 있잖아요. 그거 싹둑싹둑 어, 때리고 어, 녹이고 막 이렇게 해갖고 어떻게? 어떻게든 이제 조각상으로 만든 거예요. 그 재료가 어때요? 원래 차로 쓰이던 거예요. 그리고 후라이팬으로 쓰이던 거예요. 쓰였던 거를 어떻게? 다른 목적으로 재활용. 어? 잠깐만요. 재활용. 거기에 한 가지 의미가 더 붙은 것 같지 않아요? 자, 더 설명할게요. 자, look at this skirt. 이 치마 좀 봐봐. 근데 대 빠졌죠? 목관대. 자, 자, 내가 만든 치마 봐봐. 근데 뭘 갖고 만들었어요? Out of an old pair of curtains. 자, curtains라고 해도 돼요. curtains라고 해도 돼요. 자, 오래된 한 쌍의 요쪽 면 커튼, 요쪽 면 커튼 요거 가지고 어, 얘 커튼 띄어갖고 원래 커튼 용도에 휙, 휙 하는 용도였는데 이제는 커튼의 용도가 아니에요. 뭔가 더 나은 걸로, 스커트라는 걸로 탈바꿈한 거예요. 됐죠? 창의적인 변형이죠. 그쵸? 어, 요런 개념이 out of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더 설명할 거예요. 자, 다음 거 볼까요? 자, 다음을 보면 이제 upcycle이라고 나와 있어요. <clears throat> 중등부 교과서에 실려 있는 학, 교과서도 있긴 한데 upcycle, 아까 recycle 얘기했죠? 근데 원래 얘는요, to recycle, 재활용하는 건 맞아요. 하지만 최종 결과물이 어떻게 돼요? is of. 자, of라는 거는 성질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어떤 성질을 띠고 있는 것이냐. 비동사 뒤에 of 나오면 성질 얘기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자, a higher quality. 더 높은 품질. 그쵸? 아까 오래된 자동차예요. 그걸 가지고 새로운 멋진 조각상을 만들어냈어요. 그쵸? 이런 겁니다. 아까 커튼 띄어갖고 이쁜 치마를 만들었어요. 어때요? 좀 감이 오시나요? 그걸 upcycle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may be made out of 아니면 지금 계속 수동태로 그냥 편의상 수동태로 언급하고 있는 건데 이걸 만약에 음, I made it out of 이렇게 표현해도 된다라는 거 어, 그것도 알아두시고요. 자, 마지막 겁니다. With예요. Be made with, 얘는 정말 간단해요. 어떨 때 쓰는 건지 딱 못 박혀 있어요. 뭐냐면 음식이나 음료의 재료를 설명할 때 씁니다.
제품을 만드는 데 사용된 여러 재료, 재료들 중에 한 가지 언급할 때 이런 개념으로 쓰는 거예요. With는 뭐다? 재료 설명할 때 쓰는 거예요. 음식이나 음료 재료 주로. 그 다음에 제품을 만들 때 여러 가지 재료들이 사용됐는데 이제 각각 하나하나 이렇게 언급할 때 그때 쓴다 라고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자, 예문 볼게요. This cake is made with flour and eggs 라고 나와 있어요. 이 케이크는요, 밀가루하고 계란으로 만들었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뭐예요? 음식 케이크 재료죠? Nice. 이겁니다. 그 다음에 the sauce, 그 소스는요, is made with real pumpkin. 진짜 백 퍼센트 호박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Nice. 이런 개념입니다. 자, 지금까지 한번 살펴본 거 정리하는 차원에서 퀴즈 풀어볼 거예요. 자, 멈춰 놓으시고 한번 답을 찾아보시겠어요? 자, 일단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너무 빠른가요? 자, 첫 번째 거 먼저 어차피 멈춰놓고 하시면 되니까 This smoothie has been made. 지금 뭐 나타내고 있어요? 스무디라는 음료, 그것의 재료들 얘기하고 있죠. 사과, 바나나, 딸기 이렇게 재료 언급했어요. 그럼 뭘 쓰라고요? With 쓰시라고요. 됐죠? 자, 그 다음에 she wanted a tooth. 치아예요. 이예요. 근데 뭘로 만들어진 치아예요? 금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금니 딱 준비해서 씌우면, 크라운으로 딱 씌우면 어떻게 돼요? 어, 너 금니 했네 보이죠? Of를 쓰면 되겠죠. 성질, 재료 변화가 없는 경우. 자, can you imagine that? That 이하를 상상할 수 있겠니? This sofa is made. 자, 오래된 욕조, 어, 그거 가지고 소파로 탈바꿈 시켰어. 탈바꿈 시켰어. 이게 upcycle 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made out of 이렇게 쓰시면 완벽하겠죠. 자, 그 다음에 the bricks are made clay and sand. 진흙하고 어떻게 돼요? Mud, clay, 찰흙, 어, 찰흙하고 모래예요. 이게 뭐예요? 뭘 쓰면 될까요? 자, 만들어진 벽돌을 보면 야, 찰흙이 얼마나 들어갔고, 야, 이거 찰흙 칠 때 어, 모래 삼으로 만든 거야? 이런 식으로 딱 보면 알 수 있나요? 이거 찰흙으로 만들었어? 뭘로 만들었어? 모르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어, 얘는 from을 쓰면 되겠죠. 자, 이렇게 네 가지 전치사, 어, 어떤 전치사가 오느냐에 따른 의미 변화, 이걸 살펴봤는데요. 자, 솔직히 실생활에서 여기다가 made out of gold 다 써요, 그렇게. 그 다음에 made of an old bathtub 다 쓰는 표현이에요. 그렇지만 알고 쓰든 모르고 쓰든 어차피 회화할 때는 통용이 되기 때문에 문제 될 거 없습니다. 하지만 문법을 공부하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알면 좋은 거겠죠. 자, 앞으로도 이렇게 알면 도움되는 내용들 계속 가지고 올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바이바이.